오늘도 강장 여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메달 박주영.
피파 생태계 교란종이잖아.
아따, 금카 이상은 써야 될 것 같은데 생성 제한 걸려서 구하기가 빡세다.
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칠 한 장 확률은 오십 퍼센트.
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광고주님들 배너 광고 받아요.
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칠 세 장 확률은 육십 점 사 퍼센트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.
호로로를 주맨.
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칠 다섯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오 퍼센트.
들어가보자.
믿습니다 주맨. 들어가자.
과연
놀라게 달달달아 씨발.
이렇게 팔백십이억에 팔면 일 트 사백이십팔억 이득, 이 트 삼백이억 이득, 삼 트 백칠십육억 이득, 사 트 오십억 이득이다.
간만에 사트 강장이네.
바론카 가자.
저도 믿습니다. 주맨.
나이스하네.
존나 맛있네.